되게 높다기보다는 양이 되게 많은 거예요. 요즘에 그 뉴스에서 되게 많이 나오는 킬러 조항, 수능에서 뭐 킬러 조항 넣는다 해서 변별력을 만든다고 하는데 공인중개사 시험에도 이런 게 있거든요. 근데 우리는 점수를 많이 맞아야지 합격하는 시험이 아니잖아요. 수능은 이 한 문제 때문에 뭐 서울대, 연고대 막 이렇게 계속 차이가 날 수 있다라고 얘기하잖아요. 근데 공인중개사 시험은 그냥 육십 점만 넘으면 되는 거예요. 킬러 조항 몇 개 있다 하더라도 이거 못 맞춰도 여러분들은 합격이에요. 구십 점 맞으나 팔십 점 맞으나 합격입니다. 그러니까 이 시험은 어떻게 보면 양의 문제거든요. 여러분들이 이 백 일 동안에 진짜 내가 최선을 다해가지고 본다라고 하면은 이 양을 소화해낼 수 있어요. 네, 안녕하세요, 버튼홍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공인중개사 시험 보는 사람들한테 조금 영상을 남기려고 <laughs> 영상을 켰어요. 오늘이 날짜가 칠월 오일이거든요. 촬영한 날짜가 칠월 오일인데 올해 시험 날짜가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십팔일이더라고요. 그래서 디데이 카운터로 보니까 백십오 일 남았어요. 백십오 일. 석 달하고 조금 더 많이 남은 것 같은데, 음, 제가 이 시점에 되게 고민을 많이 했었거든요. 그때 당시에 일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어, 일을 그만두고 공인중개사 시험을 봐야 되나? 아니면은 올해는 일 차만 봐야 되나? 이 생각을 되게 많이 했던 게 그 당시, 그러니까 칠월 정도 됐는데 공부는 뭐 이럭저럭 했다고 생각을 했는데 공부가 하나도 안 돼가지고 점수가 아예 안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부를 하나도 안 하는 사람들도 십 점, 이십 점이 나오는데 저는 그 정도 점수만 나왔어요. 그래서 이 시점에 어떤 결론을 내려야 됐거든요. 일 차만 올인하든지 아니면은 이 차까지 보려면은 일을 잠깐 쉬면서 여기서 굉장히 빡시게 공부를 해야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제 선택은 그랬어요. 한 번에 시험을 합격해야 되니까 일을 잠깐 쉬고 이 시간 동안에 공부를 해야겠다라고 해서 한 석 달 정도 남은 시간 동안에 하루에 한 열여섯 시간씩 공부를 했단 말이에요. 제가 이렇게 공부를 했다라고 하면 사람들은 야, 너는 진짜 대단하다, 독하다, 어떻게 그 시험을 그렇게 합격했냐 라고 얘기를 되게 많이 하거든요. 근데 저도 그런 생각이 없었어요. 확신이 없었던 게 뭐였냐면은 공부를 하는 내내 의심이 되는 거예요. 내가 진짜 합격을 할 수 있나? 난 점수가 한 번도 안 나오는데? 아니, 평균 점수가 육십 점이 안 나오는데 어떻게 합격을 할 수 있지? 이미 내가 아는 사람들은 내가 시험 공부를 하고 있다는 걸 다 알고 나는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런 고민들 되게 많이 했단 말이에요. 무서웠어요, 되게. 그리고 책상에 앉아 있어요. 그러니까 한여름이잖아요. 되게 뜨거운 여름이었어요, 그때도. 와, 근데 책상에 앉아가지고 공부를 하고 있는데 그때도 의심이 되는 거예요. 아, 이거 떨어지면 어떡하지? 뭐 창피한 것도 있었지만 사실 이걸 떨어지고 나면 또 시험을 한 번 더 봐야 되니까 이게 너무 자신이 없는 거예요. 근데 시험 보는 내내 그 불안감과 계속 싸웠거든요.
저는 모의고사랑 기출문제 있잖아요. 여기서 평균 육십 점이 나온 적이 한 번도 없었어요. 그러니까 육십 점의 그 커트라인을 넘어가 본 적이 한 번도 없는데 딱 한 번 넘어갔던 게 공인중개사 시험. 그러니까 본 시험 그거 한 번이거든요. 그러니까 시험 보는 아침에도 긴장이 됐어요. 아, 가지 말까? 안 봤다 그러면 좀 더 낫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면서도 그냥 간 거예요. 그러니까 시험 공부를 하면서 한 번도 안 무서웠던 날이 없는 것 같아요. 계속 무서웠는데 그냥 시험장 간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저랑 비슷한 고민들을 하는 분들이 많이 있을 것 같아가지고 그분들한테 좀 얘기를 하고 싶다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영상을 하나 올렸었는데 전에 공인중개사 시험 석 달 만에 합격한 비법 해가지고 영상을 하나 올렸었단 말이에요. 요 썸네일 보면은 비싼 강의 말고 세 가지 방법으로 삼 개월 만에 합격했어요. 이렇게 올려놨는데 이 영상을 올리고 나서 욕이란 욕을 얼마나 먹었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이 영상 보면 딱히 욕할 내용은 없어요. 제가 공부를 이렇게 했고 하루에 열 몇 시간씩 공부를 했고 그렇게 해서 합격을 했습니다 라고 했어요. 뭐 홍보를 하는 것도 아니었고 그냥 공부 이렇게 했어요 라고 했는데 이 영상을 보면서 불편한 사람들이 좀 있었겠죠. 그러니까 석 달 만에 어떻게 합격을 했냐, 너는 원래 이런 걸 잘 하겠지라고 한 사람도 있고 그냥 욕한 사람도 있어요. 그래서 오늘도 댓글에 하나 달렸더라고요. 삼 개월 만에는 합격 못해 라고 반말로 댓글을 올려줬어요. 아, 제가 이 글을 보면서 저는 이제 궁금한 거예요. 아니, 이딴 말을 왜 할까? 이런 말을 왜 하는 걸까? 좋을 게 없잖아요. 그냥 포기하라는 거잖아요, 이거는. 그래서 저는 <laughs> 이런 말 하는 사람들 이해가 잘 안 가요. 어, 여러분도 공부를 하면서 약간 스트레스를 많이 받을 수밖에 없는 게 훈수를 둔다, 그죠? 훈수를 두는 사람이 있고요. 조언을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 차이를 조금 알고 있으면 되게 좋은 게, 훈수를 두는 사람들은 잘 되는 경우에 대한 이야기를 잘 안 합니다. 내가 이렇게 해봤는데 안 됐어. 아니면 내 친구가 이렇게 해봤는데 안 됐다 하더라. 그러니까 너도 안 될 거니까 괜히 힘 빼지 마. 이게 훈수예요. 근데 조언은 내가 잘 되는 방향을 알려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방법으로 해가지고 하고 있으면 넌 진짜 잘하고 있는 거야. 아, 이것도 한번 해봐. 이렇게 같이 너에게 도움이 될 거야. 이런 게 조언이고 이건 훈수거든요. 제가 읽는 책에 그런 내용이 나오더라고요. 바둑을 두고 있는데 이 두 사람은 뭐 돈을 걸었든 승부욕으로 하든지 간에 모든 기운을 다 쏟아서 바둑을 두고 있다, 장기를 두고 있다 하는데 옆에 사람이 지나가다가 에 그게 안 보이나? 에, 그게 안 보여? 에, 거기만 좀 이길 수 있는데 이러고 있으면은 승부를 하는 사람들의 마음이 어떻겠어요? 기분이 진짜 안 좋을 거 아니에요. 지금 여러분이 시험을 보는 것도 비슷하거든요. 여러분들은 아까 얘기했던 그런 스트레스들을 모두 이기면서 공부를 하고 있는 거예요. 다른 사람에게 어떻게 보일지에 대한 부분 스트레스와 또 내가 공부를 하면서 점수를 안 나오는 거, 그리고 혹은 점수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 뭐 시험 당일에 컨디션이 안 좋아가지고 불합격을 한다든지 아니면 밀렸어서 불합격을 한다든지 뭐 이런 사람들도 되게 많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이런 거에 대한 공포심을 같이 가지고 공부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은 여름 휴가도 안 가고 맥주도 안 먹고 친구도 안 만나고 가족 모임도 빠져가면서 책상에 앉아서 공부하고 있는 거잖아요. 엉덩이 진짜 많이 아프잖아요. 허리도 되게 많이 아프고 어깨도 되게 많이 아프단 말이에요. 그런데 대놓고 훈수질 하면서 안 되는 이유 얘기하고 실패하는 방법에 대한 얘기만 하고 있는 사람들은, 이런 사람들은 그냥 무시하셔도 돼요. 저는 이런 댓글 보면은 바로바로 지웁니다. 왜냐면 이건 도움이 안 되는 거고, 그러니까 무작정 시비 거는 거거든요. 여러분들은 지금 여러분만의 승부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 시험이라는 것 자체가 합격을 하든 떨어지든 내가 무언가에 되게 열정적으로 하고 있는 거잖아요. 놀고 싶은 마음 이기고 술 먹고 싶은 마음 이기고 뭐 가족들이랑 보내고 싶은 거 희생해가면서 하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분명히 합격이라는 결과를 가져올 수 있을 거예요. 공인중개사 시험은요, 난이도가 되게 높지 않습니다. 되게 높다기보다는 양이 되게 많은 거예요. 요즘에 그 뉴스에서 되게 많이 나오는 킬러 조항, 수능에서 뭐 킬러 조항 넣는다 해서 변별력을 만든다고 하는데 공인중개사 시험에도 이런 게 있거든요. 근데 우리는 점수를 많이 맞아야지 합격하는 시험이 아니잖아요. 수능은 이 한 문제 때문에 뭐 서울대, 연고대 막 이렇게 계속 차이가 날 수 있다라고 얘기하잖아요. 근데 공인중개사 시험은 그냥 육십 점만 넘으면 되는 거예요. 킬러 조항 몇 개 있다 하더라도 이거 못 맞춰도 여러분들은 합격이에요. 구십 점 맞으나 팔십 점 맞으나 합격입니다. 그러니까 이 시험은 어떻게 보면 양의 문제거든요. 여러분들이 이 백 일 동안에 진짜 내가 최선을 다해가지고 본다라고 하면은 이 양을 소화해낼 수 있어요. 그 시간이 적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만약에 진짜 간절하다고 하면은 이 정도 시간이면 저는 충분히 해볼 만하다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좀 힘을 많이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중개를 하거나 영상 올리면요, 스트레스를 받는 게 이런 훈계하는 사람들, 훈수 두는 사람들, 아 진짜 너무 짜증나고 힘들어요. 그러니까 가만히 놔둬도 힘들고 어렵고 불안하고 무서운데 꼭 와가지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laughs> 그러니까 저는 사실 지우거나 삭제를 하는데 여러분들도 시험을 보는 동안에 스트레스를 분명히 많이 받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안 그러셨으면 좋겠다라고 얘기하고 저만큼은 응원을 해주고 싶었어요. 저도 이 시점에 똑같은 고민을 엄청 심하게 했었거든요. 누군가 내 입장에서 한번 얘기해 줬으면 좋겠다, 아니면은 합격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좀 듣고 싶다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제가 시간이 된다라고 하면은 합격한 공인중개사분들 찾아가가지고 이 얘기 저 얘기 한번 해보고 싶지만, 그러면은 영상이 너무 늦게 올라갈 것 같아가지고 그냥 이번에는 제 응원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인중개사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의 뭐 합격을 기원하겠습니다. 백 일 남았으니까 음, 최선을 다하시면 좋은 결과 있으실 거예요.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번에 좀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해주시고요. 감사합니다. 버튼홍이었습니다.